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로얄카드 review 남자 카인데스 김친절입니다. 잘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review 영상이고요. 오늘 뭘 리뷰할 거냐면은 사실 제 채널에 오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리뷰하는 게 뒤죽박죽이에요. 귀여운 것도 리뷰하고 가면라이더도 리뷰하고 에일리언도 리뷰하고 이상한 것도 리뷰하고 정말 다양하게 리뷰를 하는데, 오늘 제가 리뷰할 건 사실 제 나이대 여러분들, 제 나이대가 20살 중반인데, 아, 후반이구나 이제. 어우, 나이 많이 먹었다. 자, 오늘 여튼 제 나이대 이제 90년대생이라면은 사실 다들 알만한 그런 피규어를 가져왔습니다. 만약 이걸 모른다 그러면은 이거 사실 좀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 친구가 저희가 동년배가 맞는지. 근데 여튼간에 오늘 제가 리뷰할 피규어는 짜잔, 바로 반프레스토에서 발매한 노하라 히로시, 한국말로는 신형만 피규어 되겠습니다. 사실 짱구아빠라고 한다면은 저희 인생에 있어서는 정말 또 하나의 아버지라 불릴 수 있는, 뭐 저만 그렇게 얘기를 쓴 걸 수 있지만 여튼 그 정도로 굉장히 비중 있는 그런 캐릭터예요. 명언도 정말 많고 정말 멋지게도 나오고 가끔 엉뚱하지만 여튼 능력 있는 그런 아버지로 나오죠. 이거 이제 이 제품은 반프레스토에서 이제 경품 피규어로 나온 피규어인데 사실 이미 인터넷에 꽤 많이 퍼져 있고 제 리뷰가 많이 늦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시즌 1이 아니고 시즌 2의 제품이고, 시즌 1은 네, 이런 꽃다발이 없는 일반 턱시도, 일반 정장만 입고 있는 그런 버전입니다. 자, 여튼 이 피규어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요. 저랑 같이 일을 하는 제 아는 형이 이제 협찬을 해준 거예요. 한마디로 의뢰는 아니고 리뷰를 할 수 있으면 해봐라 라는 식으로 주셔가지고 네, 급하게 이렇게 부랴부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바로 박스부터 살펴보자면은 일단 우리가 아는 그 친숙한 그 얼굴, 바로 그의 이름 신형만. 네. 근데 이게 이름이 신형만으로 알고 있는데 그 극장판에서 신형식인가? 그렇고 이제 짱구는 못 말려서 신형만으로 나온다라고 하네요. 근데 저는 신형만이란 이름이 더 낮은 것 같아요. 자, 정면을 보시면 이렇게 정말 멋들어진, 평소엔 볼 수 없었던, 가끔 이쁜 여자들 앞에서 볼 수 있었던 짱구 아빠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옷 맵시가 거의 모델 뺨칩니다. 사실 짱구 아빠가 정말 스펙이 어마무지하거든요. 일단 젊은 나이에 차장인가 과장인가 달고, 아닌가? 여튼 젊은 나이에 꽤나 높은 직급에 있고, 뭐 융자는 좀 남아있지만 본인 명의의 집도 있고, 게다가 꽤나 좋은 곳에 땅도 있고, 뭐 여튼 굉장히 능력 있는 그런 캐릭터죠. 자, 후면을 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사진 촬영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크리에이터 곱하기 크리에이터, 한마디로 이제 뭐 창조자 곱하기 창조자인데, 이게 어떤 시리즈냐면은 조형 작가와 사진 작가가 만나서 함께 콜라보를 한 그런 제품이에요. 조형 작가가 제품을 만들고 사진 작가가 이렇게 촬영을 한 그런 시리즈죠. 그래서 크리에이터 곱하기 크리에이터예요.
자, 후면을 보시면 여기 일본어 문기가 나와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미리 알아왔습니다, 여러분. 원래 제가 항상 자막 처리했는데 여기 뭐라 써지냐면 한 여자를 사랑할 수 있는 건 정말로 멋진 일이야. 그걸 비웃는 녀석은 무시해버려라고 적혀 있습니다. 역시 이 시대의 아버지상. 예, 정말 로맨틱하지 않습니까? 네, 정말 멋있네요. 자, 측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시리즈 2, 이게 시리즈 1인데 시리즈 1이 인기가 더 많았어요. 사실 멋있는 것도 시리즈 1이 더 멋있는데 네, 시리즈 1은 품절이 돼서 시리즈 2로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시는 이 두 분이 사진작가와 크리에이터, 조형사예요. 이분이 조형사고 아마 이분이 사진작가실 겁니다. 네, 그렇게 콜라보를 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박스를 개봉해서 안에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짱구 아빠라고 한다면 마냥 기분 좋게만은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안 좋은 얘기는 아니, 안 좋은 소문이나 이런 건 아니고 좀 슬픈 이야기긴 하지만 얼마 전에 일본판 짱구 아버지 그 성우분도 돌아가셨다고 하죠. 네, 근데 이제 국내 그 짱구 아버지 성우분도 먼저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는 그 익숙한 짱구 아버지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게 좀 슬프긴 하네요. 이게 바로 나이를 조금씩 먹어간다는 그런 건가 봅니다. 자, 개봉을 하면 이렇게 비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자, 그래서 바로 개봉을 해보자면은, 자, 개봉을 하면은 오늘은 칼이 여기 있네요. 깜짝이야. 손으로 뜯을 뻔했네. 네, 칼로 쭉 개봉을 해보면 리뷰를 맡겨주신 분이 정말 너무 그냥 미개봉 상태로 주셔가지고 저도 원래 리뷰를 미루려고 하다가 네, 미룰 수가 없어서 바로 촬영을 해봅니다. 짜짜짜짜잔. 여러분들도 근데 이 기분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피규어 새로 뜯을 때마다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그 설렌다고 해야 되나? 요즘처럼 웃을 일 없는 별로 이 시대에 참 이런 거라도 행복점을 찾는 게 좋은 일이겠죠. 자, 구성품이 생각보다 많이 분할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퀄리티가 높다는 이야기겠죠. 자, 구성품을 보여드리자면 앵글 낮춰서 우선 베이스, 발판과 그리고 짱구 아버지 본체는 여기 이염되지 말라고, 휘거나 이염되지 말라고 이렇게 뽁뽁이가 쌓여져 있네요. 그리고 하반신, 펄도색, 메탈릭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은갈치 수트 느낌이 물씬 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 되시고, 자립하나? 자립은 안 되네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들고 있는 의상, 옷 부분, 상의 부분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마이죠, 한마디로. 자, 마이 또한 바지와 마찬가지로 메탈릭 도색이 되어 있네요. 좋다. 그리고 꽃다발. 꽃다발 조형은 네, 이렇게 장미의 모양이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조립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어깨에 홈 있죠? 이 홈과 그리고 여기 있는 요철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끼워주시면은 알아서 이렇게 손가락 홈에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게 해주네요. 그리고 장미다발은 이렇게 쥐어주게 되면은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뭐 정말 마지막으로 베이스 이렇게 꽂아주시게 되면은 완전 전시할 준비가 끝나는 거 있죠. 자, 이렇게 조립을 다 했는데 와우, 대박입니다. 아, 진짜 멋있다. 이게 참 위트 있으면서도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일단 얼굴 조형부터 좀 보자면은 <laughs> 우리가 아는 그 짱구 아버지의 모습이 나와 있고 <laughs> 조형은 생각보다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그 만화책에 나온, 그 만화책이 아니죠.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을 했네요. 그리고 일단 들고 있는 옷주름 같은 것도 정말 세밀하게 재현이 되어 있고 바람이 이쪽에서 부는 듯한 느낌으로 조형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와, 몸매가 너무 좋아요. 진짜 모델 몸매예요, 이 정도면. 와, 맵시가 <laughs> 대박이네요. 이 미녀를 차지하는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 복미선 씨, 이제 짱구 어머니 성함 복미선 씨죠. 설정상 아마 저랑 나이대가 엇비슷하실 거예요. 20대 후반이실 텐데 저랑 엇비슷한 후반대이고 또 짱구 어머니 머리카락이 그렇게 생겨서 그렇지 상당한 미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요. 네, 여튼간에 미인을 차지한 신형만 씨의 모습이 완성이 되었고 피규어 자세한 정보 보신 다음에 바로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네, 피규어 자세한 정보 보고 오셨는데요. 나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너무 멋있다. <laughs> 사실 정말 기대를 안 한 피규어예요. 사실 이 피규어랑 이제 세가에서 나온 베놈 피규어를 같이 리뷰를 맡았는데, 사실 신형만 피규어는 그냥 재미로 이제 촬영을 한 건데 기대 이상으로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사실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여튼간에 피규어 장단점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장점, 멋이 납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일단 그 모델 같은 비율에, 그리고 옷의 주름들, 게다가 사람의 약간 그 멋있는 비율, 그리고 손가락 디테일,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캐릭터의 사실 피규어가 아닌 것 같아요. 얼굴만 가리고 보면은 정말 어디 미소년 만화에 나올 것 같은 캐릭터의 바디를 가지고 있거든요. 여튼 그만큼 몸을 정말 멋스럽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거의 머시 베놈이에요. 머시펜, 네, 짱구 아버지 피규어예요. 네, 두 번째 장점, 짱구는 못 말려의 그림체를 그대로 재현한 멋진 고증이 두 번째 장점입니다. 사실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피규어는 전 사실 짱구밖에 피규어를 여태까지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짱구 아버지 피규어를 실제로 봤는데 그림체 그대로 정말 잘 재현을 했습니다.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어색하진 않지만 사실 측면에서 보면 살짝 어색해요. 하지만 여튼 측면을 제외하고 나머지 각도에서 봤을 때는 정말 그림체 그대로를 잘 재현을 했기 때문에 이 멋들어진 고증에 따른 조형이라 해야겠네요. 고증에 따른 조형이 정말 큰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생각보다 도색의 퀄리티가 깔끔합니다. 완성도로 하죠. 이제 경품 피규어의 단점이라면 여러분들은 익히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기대는 하면 안 되죠. 도색이 짜잘하게 삐져나가거나 그래도 경품 피규어라도 용서가 되지만 짱구아빠 피규어는 여러분들 지금 이미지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도색 미스를 거의 못 봤어요. 그렇다고 성형 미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완성도가 꽤 높습니다. 꽤가 아니죠. 그냥 높아요. 네. 만원대 피규어치고 정말 멋진 가성비와 조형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완성도 세 번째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반대로 단점에 대해 얘기를 하자면은 단점은 없어요. 네, 정말로 없어요. 색감이 이상하다 이럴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보면 그렇게 이상하지도 않거든요. 그리고 경품 피규어인데 이 정도 퀄리티를 보여준다? 사실 단점이라 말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정말 잘 나왔어요. 재밌자고 찍은 영상이지만 정말 감탄하고 정말 박수를 쳤습니다. 정말 잘 나왔어요.
네, 그래서 총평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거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제 저희 나이대 분들은 추억의 아이템이자 위트 있는 아이템으로 소장을 하셔도 충분히 매력이 있고, 게다가 그냥 피규어 적으로만 봐도 정말 잘 나온 피규어이기 때문에 구매하실 수 있을 때 구매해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review 촬영하면서 사실 좀 가슴이 먹먹해지긴 해요. 왜냐면은 일단 성우 두 분도 돌아가셨다고 하시고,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슬슬 짱구 아버지랑 비슷한 나이대가 되어 간다라는 현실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여러 가지 묘한 감정을 느끼게 해준 그런 리뷰였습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짱구 아버지, 이제 히로시의 회상이란 노래를 아까 review 때 잠깐 틀었는데 정말 명곡이고 명장면이죠. 네, 앞으로 또 이런 만화가 탄생할까 싶습니다. 여튼간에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그렇다고 여름에 너무 춥게 하고 주무시면 또 감기 걸리시니까, 말이 한번 도는구나. 여튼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 그리고 마지막은 짱구 아버지와 눈매를 맞추십시오. <laughs>